Aleph, Bet. You first.
Aleph, Bet, Bet.
Aleph, Bet, Bet.
Gimel, Dalet, Hey.
Gimel, Dalet, Hey.
Vav, Zayin, Het, Tet.
Vav, Zayin, Chet, Tet.
Yud, Kaf, Vav.
Yud, Kaf, Vav.
Lamed, Mem, Nun.
Lamed, Mem, Nun.
Samech, Ayin, Pei, Pei.
Samech, Ayin, Pei, Pei.
Tzadi, Kuf, Resh.
Tzadi, Kuf, Resh.
Shin, Sin, Tav.
샬롬 쿨람. 생활 히브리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 이 시간에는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히브리어의 자음 모음에 대한 히브리어 명칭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고, 어, 오늘은 우리가 이 히브리어 알파벳을 조금 더 우리가 깊이 있게 살펴볼 터인데, 먼저 히브리어 알파벳을 어, 쓰는 방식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어미 글자가 있는 그 이 어, 알파벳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알파벳의 각 글자의 맨 밑에 빨간 선이 그어져 있는데, 이 빨간 선 위에 전부 다 알렙, 베이트, 김물, 덜렛, 헤이, 바브, 사인, 헤이트, 유, 테이트, 유드, 어, 카프, 라메드, 멤, 눈, 아인, 사맥, 아인, 페, 짜디, 코프, 레이시, 신, 신, 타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글자들은 전부 다 그 빨간 선 위에 기록이 되는데, 이제 어, 어미 글자가 있습니다. 즉 어, 알파벳에서 보게 되면 다섯 글자의 어미 글자가 있는 자, 우리가 알파벳을 보는데, 첫째가 카프입니다. 정상적인 형태는 이렇게 쓰지만 어미, 그러니까 단어의 끝에 쓸 때는 카프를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또 하나는 우리가 멤의 정상적인 거는 이 글씨이지만 어, 멤의 단어의 끝에 사용될 때는 좀 더 박스 형태로 직각 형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또 하나는 눈입니다. 눈의 일반적인 형태는 이 눈을 쓰지만, 그러나 눈의 어, 단어 끝에 쓸 때는 이렇게 눈을 이렇게 사용 기록을 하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라인, 어, 이 빨간색 이 라인보다 밑으로 선이 내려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런 것은 앞에서 보았을 때 카프의 끝 형태도 빨간 선보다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멤은 그대로 있죠. 멤의 끝은 그대로 이렇게 있습니다.
어, 그런데 눈은 끝부분이 밑으로 내려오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페도 끝부분이 어, 이 밑으로 내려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짜디도 어, 일반적인 형태의 짜디는 이렇게 기록이 되지만, 그러나 짜디의 어, 어미 글자일 때는 짜디가 밑으로 길게 쭉 뻗어서 밑에 여기가 내려오게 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알파벳을 사용할 때 전부 다 라인 위에 다 기록이 됩니다. 그런데 어미 글자인 경우에 어, 카프, 눈, 페, 짜디, 어, 멤을 제외한 네 개의 알파벳들은 어, 기준선보다 밑으로 내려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요거를 우리가 조금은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일반 형태 가운데서 기준선 위, 위에 기준선이 있습니다. 그것보다 더 위로 사용되어지는 게 소위 라메드입니다. 라메드는 요 위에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알파벳을 쓰실 때에 어, 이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이 우리가 기준선 위에 다 쓰고 있고, 어미 글자만 기준선보다 밑으로, 그 다음에 오직 라메드만 위에 기준선보다 조금 위로 튀어나오게 글을 쓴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어, 이번에 살펴볼 것은 히브리어 자음 가운데에서 여섯 개의 자음에는 경강점, 소위 히브리어로 다겟이라고 부릅니다. 어, 경강점, 다겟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어, 그런데 이 다겟이 가운데에서 이제 그 경강점은 어, 이것은 다겟이 레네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단어의 첫 자음에 올 때 베이트, 기멜, 달렛, 카프, 페, 타브, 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래서 이 여섯 자음을 외울 때 쉽게 베가드 케파트, 베가드 케파트, 이것들은 단어가 어, 그 단어의 첫 어, 그 자음으로 쓰여질 때는 어, 경강점을 찍는데 이 경강점을 다겟이 레네라고 부른다. 경강점을 찍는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일반적인 그 경강점이 없는 베이트와 경강점이 있는 다게시 레네가 있는 베이트의 차이가 뭐냐? 없는 거를 우리가 음문 기호로는 이렇게 씁니다. B 밑에다가 어, 그리고 경강점이 어, 있는 것은 음성 기호를 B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기멜도 없는 것을 G의 밑에 이렇게 쓰고 경강점이 있는 것을 G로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달렛도 경강점이 없는 것은 D 밑에 이렇게 쓰고 경강점이 어, 있는 것은 어, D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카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 경강점이 없는 거는 K 밑에 바가 있는 이 K, 어, 경강점이 있으면 K 이렇게 음역합니다. 어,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페는 P에 이렇게 쓰고 경강점이 있게 되면 그냥 P입니다. 그 다음에 타우 또는 타부도 경강점이 없는 것은 T 밑에다가 이렇게 하고 경강점이 있는 건 T 이렇게 어, 기록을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날 현대 히브리어에서는 다게시 레네가 있냐 없냐, 경강점이 있냐 없냐의 발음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어, 그러나 우리가 이것들을 마찰음 또는 어, 파찰음 이거죠. 즉, 어, 이 경강점이 없는 것을 마찰음이라고 그러고 경강점이 있는 것을 파찰음이라고 그래요. 조금 어렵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일단 경강점이 있다 없다 이거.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어들을 보게 되면 어떤 자음들은 경강점이 찍히고 어떤 건 안 찍히는데 경강점이 찍히는 것은 베가드 케파트 여섯 개. 그것이 그, 자, 그 알파벳이 단어의 첫 자음으로 올 때 베이트 기물 달렛 카프 페 타브 베가드 케파트 이 여섯 글자의 어, 그 <clears throat> 경, 다게실 레네가 찍히면 그것은 파찰음, 아무것도 안 찍히면 마찰음이 된다라고 하는 것. 그렇지만 발음상의 구별은 매우 어렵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히브리어 자음 중에서 네 자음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후음입니다. 후음. 어, 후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 영어로 guttural이라고 하는 거죠.
Guttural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뭐냐면 목에 목젖 있는 데까지 깊이서 나오는 거. 알렙, 헤이, 헤이트, 아인입니다. 이 네, 이 후음 문자 알렙, 헤이, 헤이트, 아인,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은 우리가 흔히 어, 히브리어 명사나 동사의 변화의 불규칙이라고 하는 것은 전부 다 후음 문자에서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 자음 알렙, 헤이, 헤이트, 아인, 알렙, 헤이, 헤이트, 아인 이 네 자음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어, 어떤 변화들이 있는데 그 변화는 뭐냐면요, 후음 문자는 어, 이것이 어, 강하게 발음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후음 문자에는 다게시 포르테라고 하는 것이 못 지켜요. 대신에 앞에 음을 길게 해주는 그런 특성. 바로 길게 해주는 것이 불규칙한 모음의 변화라는 거예요. 이것만 이해하면 히브리어의 동사, 명사의 불규칙은 다 끝났어요. 그래서 히브리어는 되게 쉬운 단어예요. 쉬운 언어예요. 자, 그래서 후음 문자의 이 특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살펴보고, 오늘은 알렙, 헤이, 헤잇, 아인 이 네 후음 문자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히브리어 알파벳 노래 한번 부르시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레이트라웃.
אלף, בית, בית, גימל, דלת, ה', וו, זין, חית, טית, יוד, כף, כף, למד, מם, נון, סמך, עין, פי, פי, צדיק, קוף, ריש, שין, סין, תו.